명상의 말씀. 인간은 손을 쥐고 태어나 손을 펴고 죽는다. 그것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태어날 때는 세상의 모든 것을 붙잡으려고 하지만 죽을 때는 남아있는 사람에게 모두 주고 아무것도 가지지 않는다는 의미이다. 한쪽 말만 믿어 간사한 사람에게 속지 말고 자기 힘만 믿어 객기를 부리지 말며 자기의 장점으로 남의 단점을 드러내지 말고 자기의 서투름으로 남의 유능함을 시기하지 말라. 복은 마음대로 받을 수 없는 것이니 즐거운 마음을 길러 행복을 불러들이는 근본으로 삼아야 하고, 재앙은 마음대로 피하지 못하는 법이니 남을 해치려는 마음을 버려 재앙을 멀리하는 방법으로 삼아야 한다. 명예를 추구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들의 행위 속에서 자신의 행복을 찾으며, 쾌락을 추구하는 사람은 자신의 감각 속에서 행복을 찾는다. 그러나 지혜로운 사람은 자신의 행위 속에서 행복을 찾는다. 화가 나면 일단 10가지 세어라. 더욱 화가 나면 100가지 세어라. 그러나 화가 날 때마다 이 생각이 떠오른다면 수를 헤아릴 필요도 없어질 것이다.
감정에 휩쓸리지 않도록 하라. 어떤 충동이 일어나면 우선 그것이 정의의 요구에 일치하는가를 확인하라. 어떤 생각이 떠오르면 당신 자신에게 그 확실성을 확인시켜라. 고뇌를 겪어보지 않고는 참 행복을 이해할 수 없다. 황금이 불에 의해 정제되는 것처럼 이상도 고뇌를 거침으로써 순화된다. 천상의 왕국은 오직 노력에 의해 얻어질 뿐이다. 굳은 신념을 가진 자는 자신의 신념을 존중해야 하며 자신의 신념을 존중하는 자는 그 신념을 위해 무슨 일이든 해야 한다. 성실한 인간이면 누구든 그래야 할 의무가 있다. 괴로운 일에 부딪혔을 때 우선 감사할 가치가 있는 것을 찾아 그것에 감사하라. 그러면 마음이 한층 평온해지고 마음이 평온해지면 그 밖의 일도 견디기 쉽게 생각된다. 꾸준히 이것을 반복하노라면 차츰 좋은 습관이 되어 인생이 아주 부드러워진다. 근면한 자만을 친구로 사귀어라. 한가한 사람은 친구에게 위험한 존재이다. 그는 별로 하는 일이 없으므로 친구의 행동거지를 일일이 논평하고 마침내는 남의 일에까지 개입해서 귀찮은 존재가 되기 때문이다.
그렇기 때문에 근면한 사람하고만 우정을 맺는 현명한 길을 택해야 하는 것이다. 자기가 잘못을 저질렀을 경우 대개는 자기 자신에게 구차한 변명을 한다든가 대단한 잘못이 아닌 것처럼 생각하지만 그러한 태도를 취하느니 차라리 깨끗이 그 잘못을 인정하고 차후로는 그러한 잘못을 되풀이하지 않겠다는 결심을 가져야 한다. 한평생의 개교는 어릴 때에 있고 한 해의 개교는 봄철에 있고 하루의 개교는 새벽에 있는 것이다. 어려서 배우지 않으면 늙어서 아는 것이 없고 봄에 밭을 갈지 않으면 가을에 거둘 것이 없고 새벽에 일찍 일어나지 않으면 하루에 거둘 일이 없으리라.